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제는 자식복이 있는 사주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가, 이러한 주제로 한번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식복이 있는 사주, 자식복이 있는 사주. 어떠한 것이 이제 자식복이 있는가? 자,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들이 어릴 때, 아이들이 어릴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 부모님들이 가장 이제 바라는 것이 공부지요, 공부. 아이들, 아이들 뭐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그 어렵게 힘들게 돈 벌어가지고 아이들에게 투자를 많이 하죠. 그래서 뭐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교, 서울에 좋은 대학교 가는 것을 목표로 잡고 뭐 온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부모님의 모든 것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려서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교 가고, 이게 이제 자식복이 있는 것인가? 그렇죠. 속 안 썩이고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면은 그게 그때 당시는 자식복이 있는 거죠. 근데 또 어떤 아이들은 보면은 뭐 이게 운명이라는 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팔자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다 전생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 아이들 입장에선 그렇죠. 나는 부모, 부모복이 있는가? 이것도 다 전생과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제 공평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전생에 내가 닦아놓은 대로 현생에 다 찾아먹는 겁니다. 내가 좋은 부모님을 만나는 거, 내가 또 부자로 사는 것도 다 전생에 어, 내가 닦아놓은 업, 어, 그것을 내가 찾아먹는 거, 좋은 업을 찾아먹는 거죠. 선업, 선업을 한 것을 찾아먹는 거고, 현생에 내가 참 힘들고 가난한 부모 밑에 태어나고 뭐 어렵게 가난하게 사는 거, 이것도 <clears throat> 본사적인 신명도사가 보면 다 전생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봐요. 그래서 현생의 삶이 또 다음 생을 만듭니다. 현생에 내가 아무리 전생에 좋은 업을 쌓아서 어, 부잣집에 태어나고 뭐 넉넉하게 돈 쓰면서 살아가도 내가 안 좋은 업을 쌓으면 또 다음 생에는 또 힘들게 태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현생에 내가 가난하고 힘들더라도 또 좋은 업을 많이 쌓았다 보면 다음 생에 또 반드시 찾아 먹어요. 반드시 그 부자로 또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느님은 공평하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전생이 없고 다음 생이 없다면은, 현생만 있고 전생과 다음 생이 없다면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는 불공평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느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현생과 다음 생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약간 얘기가 옆으로 샜는데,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에 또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전부 다 공부를 잘하면은 전부 다 공부 잘해가지고 뭐 과학자가 되고 뭐 학교 선생님이 되고 의사가 되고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면은 밑바닥 일을 누가 합니까? 밑바닥. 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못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또 못하는 사람이 그렇다고 공부 못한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에요. 공부 잘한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또 뒤집어집니다. 살다 보면 팔자에 의해서 또 뒤집어져요. 그래서 이 세상은 굴레바퀴 마냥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학교 다닐 때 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물론 공부를 잘해가지고 쫙 잘 풀려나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공부를 잘했는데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보십시오. 공부를 잘했는데 쟤는 아주 잘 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몇십 년 세월이 흐른 다음에 보면은 뭐 사십 대, 오십 대 이래 보면은 의외로 공부를 엄청 잘했는데 의외로 잘 풀리지가 않은 아이들이 있고, 여러분들 친-, 주변에 친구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참 뒤에서 전교 일, 이 등이 아니라 뒤에서 일, 이 등이에요. 뒤에서. 뒤에서 꼬지에서 일, 이 등. 그래도, 그래도 뒤에서 일, 이 등 했으니 다행이죠. 뒤에서 일, 이 등을 했는데 쟤는 참 나중에 고생고생 개고생을 할 거야 이랬는데 의외로 몇십 년 뒤에 딱 봤는데 쫙 그냥 뭐 회장님이 돼 있어요. 회장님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게 다 이제 그 팔자에 보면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 이렇게 다 나와요. 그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 운명이. 물론 초년부터 잘 나가가지고 쭉 말년까지 잘 나가는 분들도 있고, 또 초년에 힘들었는데 중년에 그냥 아주 또 대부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아주 큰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몰라요. 세상 일을 몰라요. 그러니까 팔자에는 얼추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식운이 좋다는 것은 학교 다닐 때 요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릴 때 요때 부모 말 잘 듣고 공부 잘해봐요. 얼마나 이뻐요. 근데 그때 당시 부모님이 기뻤지 실제 내가 자식덕이 있는 거는 내 나이가 말년, 말년, 내 말년. 여러분들 그 팔자에 보면은 팔자 여덟 자와 그 십 년씩 흘러가는 대운이 있어요. 이게 십 년씩 쭉쭉쭉 흘러가는 대운이 있는데 그 말년에 내 대운이 좋으면은 자식복도 좋습니다. 근데 말년에 내 운이 말년운이 안 좋으면 자식복도 없어요. 자식복도. 그렇기 때문에 음, 그 분사진 신명도사가 어, 보기에는 자식덕이 좋은 사주는 일단은 내 말년운이 좋아야 됩니다. 말년운. 그리고 이 초년에 보면은 이제 공부를 전교 일, 이 등 해서 뭐 서울대 간 건 아니고 뒤에서, 뒤에서 일, 이 등을 했어요. 그래 공부는 지질하게 못했는데 얘가 또 무지하게 또 소질이 있어. 어떤 소질이. 그래서 뭐 가령 요즘에는 뭐 공부만 잘한다고 잘 사는 건 아니에요. 물론 공부를 잘해가지고 내가 높은 위치에 있으면은 잘 살죠. 그렇지만 공부를 못했는데도 우리가 그 보면은 그 국민교육 헌장에 나와요. 이래 보면 요즘에 국민교육 헌장이 없는데 예전에는 보면은 저마다 타고난 소질을 개발하여. 그래서 그 사람마다 자기의 소질이 있어요. 그 소질을 또 잘 개발해서 뭐 어떤 애가 학교 다닐 때 뭐 공부는 못했는데 이 노래를 하나 또 기가 막히게 잘해, 노래. 요즘에 또 노래가 대, 트로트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아주 이 노래를 기가 막히게 타고나기를 노래를 선천적으로 잘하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계속 그 노래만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뭐 훌륭한 가수가 돼서 대한민국의 뭐 국민 가수가 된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다른 건 못해도 뭐 어떤 곡을, 노래 곡을 잘 만들어서 유명한 작곡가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공부는 못했는데 또 연기력이 기가 막혀요, 연기력이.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떠한 뭐 좋은 뭐, 음, 뭐 예술대학도 못 나왔어. 근데도 그 연기 하나만큼 진짜 뭐 감정이 막 사람 눈물 나게 해요. 막 눈물 나게. 그래서 뭐 배우가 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아이가 공부는 지질하게 못했는데 이게 또 사업수단이 있는 거야, 사업수단. 그래서 뭐 이십 대 군대 갔다 와서 어떤 뭐, 뭐 개인 가게나 아니면 자기 어떠한 뭐 어디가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그 배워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나중에 보면 큰 사업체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초년에 아이들을 보고선에 내가 자식, 어, 자식운이 좋은 사주다, 내가 자식운이 좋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꼭 말년을 보셔야 됩니다. 말년. 그래서 예전에는 보면은 그 자식들이 많았어요. 본사중에 이제 신명도사가 어렸을 때는 우리 이제 그 부모님 세대는 자식들을 우리가 시골에 가보면은 자식이 이제 적은 집은 이제 네 명, 세 명, 네 명 이렇고 거반 뭐 여섯 명, 일곱 명, 많은 집은 막 열 명까지도 자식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물론 그 열 자식을 낳는데 열 자식이 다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건 드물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자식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한두 자식이 잘 돼. 근데 잘 된다고 또 부모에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말년에 이제 부모가 뭐 좀 힘이 들고 어렵고 이럴 때 그 한두 자식이 또 부모님께 잘해서 말년을 또 잘 보내다가 뭐 옆에 이제 뭐 병이 났을 때 또 병간호도 해주고, 요즘에는 다 뭐 몸이 아프면 요양원으로 가죠.
이제 노인대학이라고 합니다. 노인대학으로 가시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그, 그래도 그 많은 자식 중에 한두 명이 부모님에게 잘해서 그 노후를 그래도 편안하게 보내고 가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시대가 이제 우리, 우리 이제 우리 시대에는 이제 자식들이 거의 두 명이에요, 두 명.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한 명도 아니에요. 지금은 한 명도, 한 명도 안 태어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노령화 시대가 됩니다. 노령화. 그래서 고령화, 고령화 시대가 돼서 백 세 시대가 되기 때문에 노인 인구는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젊은 사람들은 안 나오기 때문에 정치하는 사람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진짜, 어? 사람, 애기 하나 나면 뭐 오천만 원을 준다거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노후가 다 편해집니다. 인구는 조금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정치하시는 분들도 이, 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앞으로 이제 나중에 보면 연금도, 제가 보면 연금도 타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왜냐? 돈 버는 사람이 없는데 뭐. 백 세 시대 되면 뭐 거반 뭐 인구의 뭐 한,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막 노인들입니다. 노인들. 다 뭐 일 못하는 노인들인데 어떻게 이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치하시는 분들도 어, 정치를 잘 하셔야 돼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어떻게 얘기가 자꾸 옆으로 새 나가는데 이게 다 이제 뭐 사주 이야기니까 옆으로 좀 약간 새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는 이제 아이들이 하나, 하나, 이제 하나죠, 하나. 이제 하나나 둘, 둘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 자식복이 좋은 사주의 특징은 여러분들의 그 말년운, 그 팔자에 보면은 이제 십 년씩까지는 흘러가는 그 대운이 있어요. 그 대운에서 말년운이 이제 좋은 분들이 자식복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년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돈을 잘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말년운이 안 좋은 분들은 보면은 이 아이가 학교 다닐 땐 공부도 잘하고 전교 일, 이 등이야. 아주 참 학교도 무슨, 무슨 엑스엑스대학교 아주 경영학과 좋은 데 나왔어. 근데 뭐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해. 그럼 어떻게 해? 부모님한테 또 와가지고 돈 좀 주십시오. 제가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 뭐 부모님이 이제 노후에 또 그래도 뭐 자연으로 들어가서 자연과 함께 두뇌가 이제 또 사실라고 여기다가 또 뭐 옥시기밭 조금 사놓고 저기 뭐 고구마밭 조금 사놓고 저쪽에 또 뭐 들깨밭 조금 사놓고 그러니까 이제 농사나 좀 지시면서 뭐 나오는 뭐 연금이 있으신 분들은 연금 좀 받고 그래서 살라 그랬는데 뭐 어떻게 해요? 자식이 뭐 죽겠다는데. 그러니 또 옥시기밭 그거 팔고 저기 조금 사는 뭐 고추밭 조금 팔고 뭐 이래가지고 또 또 몇 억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줘요. 그 또 잘 되면 괜찮아. 근데 또 홀랑 해버려. 다 해먹어버려. 그러면은 이제 힘든 겁니다. 힘들어. 그래 앞으로 음, 백세 시대다 보니까 돈은 있어야 되죠. 돈은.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돈이 있어야 돼요. 나이가.
그런데 이제 또 어떠한 분들은 이 자식이 뭐 공부는 학교 다닐 때 지지랄하게 못했어. 뒤에서 하여튼 뒤에서 일, 이 등을 했어. 근데 이 사업수단이 또 기가 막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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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또 기가 막히게 잘해, 사업을. 그, 그건 보면은 그 팔자를, 그 자식의 팔자를 보면 그 자식의 팔자가 부자 사주예요. 부자. 부자 팔자예요. 그래서 자, 태어나기는 자기가 가난하게 태어났, 가난한 집에 태어났지만은 중년부터 부자가 되는 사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전생에 자기가 초년에는 잘못했지만 중년에 덕을 쌓기 때문에 현생에 중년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님께 속을 그렇게 씻기고 뭐 그러던 아이가 뭐 중년에 돈을 무지하게 벌어서 부모님께, 부모님은 또 말년에 별로 돈이 없어. 근데 아버지, 어머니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농사 짓고 싶어요? 가수원하고 싶어요? 내가 하나 사드릴게. 이래가지고 또 뭐 말년에 이제 부모님께 그러는 걸 또 제가 봤어요. 다니면서 그런, 그런 자식들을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자식운이 좋다. 아, 아니 내 팔자에 자, 자식, 자식운이 좋다. 그러니까 초년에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해가지고 기분 좋았던 거, 그건 자식운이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딱 하나 평등한 게 있어요. 죽음. 죽음 앞에는 누구나 평등해요. 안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노인이 돼서 죽어갈 때까지, 그때까지의 삶이 아주 좋아야 돼요. 그때 삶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어, 본사중에 신명도사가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고독사 하시는 분들도 좀 봤어요. 시골에 다니다 보면은 이제 두 내우가 사시다가 한 분이 돌아가시면 외롭게. 그 또 이제 시골에도 보면은 그 부모님이 그 재산을 지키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키고. 그러니까 안 줘, 자식들에게. 그러니까 자식들이 다 알아서 먹고 살아. 근데 좀 힘든 자식한테 조금은 줘, 조금은. 근데 끝까지 그 재산을 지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모님이 재산이 많은 분들은 보면은 요즘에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 놀잖아요. 근데 금요일 날 하면 모여, 형제들이 모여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또 여름에 농사철에 확 와서 부모님 농사일도 거들어주고 아주 화기애애해요. 그게 다 뭡니까? 인간은 이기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뭔, 뭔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돌아가시면 뭐 떡고물이라도 하나 떨어진단 말이에요. 물론 안 그러는 자식들도 있지만 거반 다 그래요. 거반. 돈 앞에는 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집들은 이제 자식, 자식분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부모님께 잘하더라고요. 근데 어떠한 데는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그 부모님이 이미, 이미 아마 다 투자해 준 거예요. 자식들한테. 어렵다 그러니까 이것도 팔아가지고 옥시기밥도 이제 그게 이제 또 선조 때부터 뭐 내가 벌어서 사는 분들도 있지만 선조 때부터 이렇게 농사를 지었던 분들이 이거 팔아가지고 또 이 자식이 안 된다 그러니까 또 안 되려면 세 자식도 안 되는 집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자식도 주고 이거 팔아가지고 이 자식 주니 이 자식도 덜렁 해먹어. 그럼 안 와요, 자식들이. 그러니까 이제 두 네 분이 사시다가 그 환자, 이제 한 분이 돌아가시면 한 분이 이제 고독하게 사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몸이 아프고 그러니 뭐 어떻게 해요? 어, 요양원에 이제 가셔야지. 그래, 요양원도 여러분들이 돈을 가지고 계시면은 좋은 데 가십니다. 좋은 데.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제 뭐 어떻게 해요? 그 형편에 맞춰서 가다 보면 또 그런 뭐 좀 시설이 안 좋고 이런 요양원에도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음, 본사주에 이제 신명도사가 자식운이 에, 좋은 사주는 내 말년이 좋은, 대운에서 말년, 대운이 말년 대운이 좋은 분들이 다 내, 내 살아가는 거, 내 운도 좋은 것이고 자식운도 좋아요. 그때 그렇게 되면은 일단 살아가는 게 말년에 편하니까. 그러면 나도 내 운도 있고 자식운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곳에는 보니까 그 자식분들이 다 떨어먹어요. 다 떨어먹고 막 두 명, 세 명 떨어먹고 그 부모님이 뭐 아픈데도 뭐 못 오는 거지. 외국으로 나가 뭐 피해 있는 자식도 있고 뭐 멀리 가서 그러니 뭐 내가 주머니에 돈이 없으니 다 부모 재산을 다 덜러 먹었지. 그러니 이제 부모가 돌아가셨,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그 영정 앞에서 땅을 치며 통곡을 하며 불러봐도 울어봐도 오지 않을 어머니와 아버님 이러면서 아버지 어머니 이러면서 엉엉 우는 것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여튼 뭐 자제분들이 잘 돼야지요. 그렇지만 세상은 어, 다 굴레바퀴처럼 돌아가기 때문에 좋은 분들은 좋고 안 좋은 분들은 안 좋고, 부자가 있으니 가난한 자가 있고 의사, 환자가 있으니 의사가 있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들, 당신분들 대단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환자분들이 있으니 당신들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환자가 있으니 의사가 있고, 그리고 어, 도둑놈이 있고 어, 범인이 있으니 경찰이 있고 판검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굴레바퀴 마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가진 자와 안 가진 자, 이게 다 전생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팔자를 볼 때 어, 말년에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 돈을 좀 잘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본사주의 신명도사도 지금 한극정이에요. 이 본사주의 신명도사도 참 전생에 뭐 어떻게 살았는지 제가 보니까 참 돈으로 많은 사람들을 괴롭힌 것 같아요. 그래서 현생에 돈과 인연이 없어요. 돈과. 그래서 본사주의 신명도사도 나름 <clears throat> 말년이 걱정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여러분들 하여튼 어, 노후 준비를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말년 운이 안 좋은 분들은 말년에 노후 준비를 잘 해 놓으시고, 말년에 그 이제 대운이 좋으신 분들은 반드시 자식복이 있어요. 그래서 사주팔자의 이제 원국, 사주 원국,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 아시는데 사주 공부를 이제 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서 그 내가 태어난 일주, 태어난 날짜의 천간의 일간이 그 사주원국의 이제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 오행에서 내가 이제 어떠한 오행에서 여성분들은 내가 생하는 오행, 목이 생하는 게 목생화지요. 그 화가 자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일간은 화생토. 그래서 토가 식상이라 해서 자식입니다. 여성분들. 그 다음에 음, 목화, 토. 이제 토일간으로 태어나신 분은 토생금. 금이 이제 식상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내고, 어, 금은 금생수, 수가 식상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냅니다. 수는 수생목. 그래서 다시 목이 이제 자식이 됩니다. 또 남성분들은 이제 관성이라죠. 어, 십성으로 관성이라고 육친관계로 이제 그 관성이 자식을 나타내는데, 일간이 나를 와서 극을 하는 오행, 내가 이제 목이죠. 목이 와서 극을 하는 게 뭡니까? 금극목을 하죠. 그래서 금이 관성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화는 수가, 수극화를 하죠. 수, 화, 그러니까 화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수, 수기운, 수가 관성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내고, 그리고 토, 토는 이제 목이 극을 하죠. 목, 목극 토를 하잖아요. 그래서 목이 관성이라 해서 자식이 되고, 그 다음에 금, 금일간은 이제 화가, 화가 금을 하죠. 그래서 화가 관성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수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토, 토가 이제 수를 막습니다. 그래서 토극 수를 하기 때문에 수가 관성이라 해서 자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에게는 나를 와서 극을 하는 오행, 관성이라 해서 관성이 자식을 나타내고, 여성분들은 내가 생하는 오행, 식상이 자식, 그래서 식상이 육친으로 이제 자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팔자 여덟 자에서 음, 일간인 나에게 가장 소중하게 이제 쓰이는 오행이 식상이다. 여성분들. 그럼 자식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남성에게는 이제 관성, 관성이 나에게 아주 소중한 오행으로 쓰인다. 그런 관성, 자식덕이 있어요. 그리고 자식 자리에, 자식 자리에 이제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서 이 시주가 자식 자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시주에 나에게 소중한 오행이 있을 때 이것도 자식덕이 있고, 또 시주에 여성분들에는 식상, 남성분들에는 관성, 자식을 나타내는 육친이 자식 자리에 있으면서 나에게 소중한 오행이다. 그러면 자식덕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운입니다. 대운. 내가 초년에, 중년에 자식복이 없어도 대운에 자식복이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대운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초년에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아이들이 어리고 어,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 뭐 공부를 잘하고 부모 속을 안 썩인다. 물론 자식복이 있죠. 그때 당시. 그렇지만 그 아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는 뒤에서 일, 이 등 했어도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잘 돼서 부모에게 또 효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대운, 사주팔자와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을 보면서 부모의 말년의 대운이 좋을 때는 자식덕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자식 덕이 좋은 사주의 특징은 어떠한가, 이러한 주제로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